역시 뭐 저도 우리 문재인 후보님께 좀 몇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어려운 제일 큰 이유는 소위 경제 기득권자들, 재벌들의 불공정과 비합법적인 이런 경쟁 구조로 이 다수 서민들, 국민들의 노력의 결과를 좀 약탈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를 단가 후려치기라든지 또는 뭐 기술 개발자들의 기술을 탈취한다든지 하는 이런 비상식적이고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부를 키우고 또 그거를 정치 권력과 야합을 통해서 또 보장받고 또 그러고 있는 것이 이 나라 경제의 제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도 사실 알고 보면 부패한 정치 권력을 부정한 경제 권력들이 이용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다 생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 최고의 과제, 우리 촛불 민심이 원하는 바는 부패한 정치 세력 책임을 묻고 정경유착을 끊고 정경유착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재벌에 대한 기득권, 과도한 독점을 해체하는 것이다, 또 줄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시대 과제는 재벌의 독점과 횡포를 억제하고 다수 약자들을 그야말로 보호해서 함께 살아가게 하는 억강부약의 정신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보기에는 우리 문재인 후보님께서는 재벌 개혁을 말씀은 하시는데 실제로 자세히 내용을 들여다보면 재벌에게 이익을 주거나 재벌의 부당한 이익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게 하거나 또 재벌들과 인적 관계를 심하게 맺거나 이런 요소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단문으로 하나 여쭤보면 얼마 전에 제가 집회 현장에서 한번 여쭤봤는데요. 재벌들의 준조세 16조 4천억을 없애주겠다라고 공약을 하셨는데 이 16조 4천억 중에 비자발적 후원금은 1조 4천억 정도고 무슨 개발에 따른 이익을 얻기 위해서 생기는 부담, 뭐 학교용지 부담금, 개발 부담금, 뭐 이런 기금 부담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 법정 부담금인데 이게 한 15조 원 정도 됩니다. 이걸 지금 폐지하겠다고 공약을 해주셨는데 일단 진심이신지 혹시 착오에 의한 게 아닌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근데 이 준조세라는 의미를 조금 오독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까 방금 말씀하신 법정 부담금, 그것은 법에 근거한 것인데 그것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문제 삼는 것은 법에 근거하지 않는 정경유착의 수단으로 오가는 그런 검은 성격의 돈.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에 출연한 돈, 또 뭐죠? 청년희망재단 이런 데 출연을 강요당한 돈, 또는 전국 곳곳에 이 창조혁신센터 만들면서 재벌들에게 하나씩 떠안겨서 부담시킨 그런 일들, 과거에 일해재단 이런 것처럼 말하자면 퇴임 후를 대비하는 그런 식의 자금을 요구하는 이런 일들을 못하게 막겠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준조세 이제 16조는 그런 정도로 금액이 많다는 것을 표시한 것이죠.
네. 네. 네, 후보님, 네. 네. 아니. 아닙니다. 지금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네.
그래서 뜻은 그렇게 분명히 하십시다. 어쨌든 법에 근거한 것을 말한 것이 아니고 법상 근거가 없는 것을 권력의 힘으로 이렇게 강요해서 받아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하고요.
네. 네.
법정 부담금도 문제가 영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니, 후보님, 제가 질문하는 걸 좀, 저도 좀 말씀드릴 기회를.
<laughs> 그래도
제가 그 점을 동의합니다.
요 말만 조금, 예, 왜냐하면 이것도 일종의 세금적인 성격인데, 그렇다면 국회의 그 예산심의 뭐 이런 통제를 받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이 법정 부담금이 그런 통제를 벗어나는 수단으로 이렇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은 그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좀 되짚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날 후보님 발언하실 때 16조 4천억이라 콕 집으셨거든요. 그 다음에 전경련이 계속 요구하는 게 법정 부담금과 비자발적 후원금을 합친 준조세를 폐지해달라라고 하는 게 전경련의 민원사항입니다. 근데 그때 문 후보님께서는 비자발적 후원금 1조 3천억을 못 내게 하겠다고 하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분명히 준조세를 폐지하겠다고 하셨고 16조 4천억이라고 했는데 그중에 15조 원은 법에 정해져 있는 개발부담금, 학교용지 부담금 이런 것들입니다. 이 15조 원을 감면해 주겠다고 공약을 하셨는데 아니라고 하시면 저는 먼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고, 뿐만 아니고, 이런 이제 비법정 부담금도 아까 2조 얼마 했는데, 저는 아까 그 창조혁신센터를 당긴 거라든지, 실제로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는 그런 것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때 표현이 잘못된 겁니까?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받아들이고요. 네. 아니, 알겠습니다. 예. 이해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해하겠습니다.
그게 이제 정경유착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준조세 문제는 뭐 그렇다 치고 그러면 복지 증대도 하셔야 되고 증세도 필요하시다고 하면서 왜 법인세는 증세 대상에서 빼고 계십니까? 법인세 제가 잠깐 이게 안 보이는 방송이라 좀 그러긴 한데 대표 문 후보님만 보시라고 좀 보여드리면 법인세는 거의 늘어나지 않고 있고요.
아니, 근데,
이 소득세, 국민의 세금은 23조 원이 늘어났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은 좀 분명히 할 것은 법인세 증세는 우리가 일자리 예산이라든지 복지 예산이라든지 또는 아까 우리 뭐 이재명 후보님의 공약 같으면 기본소득 보장을 하기 위한 재원 대책으로 이야기되는 것이고 그것하고 재벌 개혁은 다른 것이죠.
네. 근데 왜 법인세는 네. 네.
자, 그 말씀을 우선 드리고 그다음에 저는 또 법인세 증세를 하지 않겠다고 한 바가 없습니다. 증세가 필요한데 증세가 순서가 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서 오히려 서민들이 더 많은 세금 부담하게 되고 부자들이 세금이 줄어드는 이런 식의 조세의 극심한 불평등 부분이 이루어졌거든요.
제가 먼저 확인 하나 하겠습니다. 머니투데이에 각 캠프의 증세 대상을 물었을 때 문재인 후보님과 안희정 후보님은 증세 대상에서 법인세를 뺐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말씀이 법인세 증세 여부는 논란의 대상이다, 딜레마다라고 표현도 하셨고,
아니죠. 제가 분명한 저의 공약은 첫 번째는 고소득자들의 이 소득세를 더 높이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고액 상속세, 고액 상속, 고액 증여에 대한 세금을 잠깐만 조금만 더 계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법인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자본소득에 대한 과세를 강화하겠다는 것이고, 그 다음 단계로 법인세 실효세율을 높이겠다는 것이고, 그래도 부족하다면 법인세 명목세율 인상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제가 순서껏 답을 한 것이죠.
네.
그 부분은 제 공약을 확인하시면 될 거라고 봅니다만.
계산을 해보시면요. 문 후보님이 하시고자 하는 각종 정책에 법인세 증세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한번 언제 기회 되면 계산해 보시고, 법인세에 대해서는 분명히 지금까지 언론에 발표된 거나 말씀이나 법인세에 대해서 소극적이신 건 사실입니다. 국민이 판단하겠죠. 제가 그래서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도 법인세 실효세율을 높이자고 주장을 하고 계신데 그것은 법인세 정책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500억 이상 영업이익에 그건 증세가 아니라 현실화하는 것이 법정 세율을 올리는 게 진짜 증세지요.
하하하하.
아니,
법인으로부터 더 많은 세금을 내게 만드는 게 정책인 것이죠.
법인세 실효세율을 아무리 올려도 우리나라에서는 최대치가 5조 원이고 대기업에 대해서 증세를 해도 3조 원을 넘지 못합니다. 그거 단 한 개의 공약도 커버하지 못하는 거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그러면 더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문 후보님은 억강부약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모르겠는데, 노동조합이나 서민들보다는 4대 기업 경제연구소장부터 먼저 만나셔서 여전히 대기업 재벌이 한국 경제의 견인차다 이렇게 격려하셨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번에 10년의 힘이라고 하는 중요한 조직을 만드셨던데요. 10년의 힘. 거기 보니까 삼성을 포함해서 재벌 기업들 출신들이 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중에서 삼성 출신들이 엄청 많던데, 이런 것들에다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이학수법이라고 기억하십니까?
예.
네. 그거 혹시 찬성하셨습니까? 반대하셨습니까?
찬성 반대 입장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것이 표결에 간 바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뭐 발의한 일도 없습니까?
저는 발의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발의에 참여하지 않으셨죠?
예.
범죄자들의 범죄 수익을 환수하는 것은 자연적 정의라고 보는데 그런데도 참여하지 않으셨고 또 심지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학수법뿐만 아니라 네, 이런 잠깐만 시간이 별로 없어서
잠시만. 이게 모든 법안에 모든 국회의원들이 다 발의에 참여하는 건 아니죠.
발의에
발의는 필요한 숫자만 이렇게 확보되면 발의가 되는 것이고, 그 법안에 대한 찬반은 표결 때 이게 표명하게 되는 것이죠.
103명이 참여하는데 문 후보님은 참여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전당대회 전에는 참여하겠다고 말씀하셨다가 당대표 되신 다음에 유구무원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에다가 과거 삼성에 대한 엑스파일 그 특검에 대해서도 역시 반대 의견을 가지시지 않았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점들을 보면 상당히 서민 다수보다는 강자인 삼성이나 재벌에 대해서 좀 편향적이신 후보가 아니실까 하는 국민들의 걱정이 있습니다. 친재벌 후보 아니냐.
그래도 너무나 지금 중요한 말씀을 하셨으니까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겠죠.
네. 네, 그럼요.
우선은 제가 재계 인사들도 당연히 만나죠. 그러나 또 중소기업 중앙회도 방문했고요. 뿐만 아니라 사회연대 노동포럼이라는 노동자들의 포럼도 대규모로 결성해서 제가 참석해서 저의 노동정책을 다 충분히 밝힌 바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균형 있게 말씀하셔야지 한 대목만 뽑아내서 재계 인사 만나서니 친 뭐 이렇게 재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삼성 그 엑스파일 그 부분은 원주류가 국정원 내에서 이루어졌던 도청입니다. 그 도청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충분히 수사해서 과거의 국정원장들이 시효가 살아있는 분들은 다 구속돼서 처벌까지 됐었어요. 그런데 그 수사를 하는 그 시기에 특검으로 가자 그러면 그에 대한 검찰 수사가 중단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 점을 반대했던 것이고, 떡값 부분, 검사들의 떡값 부분에 대한 특검은 그것은 별개의 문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 부분은 자료가 남아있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문재인 후보님께서 서민 다수를 대표하는 그런 후보가 되시고 또 친재벌 후보 이런 말씀 안 듣기를 바랍니다만 정책적이나 이런 측면에서 좀 더 많은 배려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 질문을 마치고.
재계에서는 좀 좋아하겠습니다.
<laughs> 얼마 전에 제가 집회 현장에서 한번 여쭤봤는데요. 재벌들의 준조세 16조 4천억을 없애주겠다라고 공약을 하셨는데 이 16조 4천억 중에 비자발적 후원금은 1조 4천억 정도고 무슨 개발에 따른 이익을 얻기 위해서 생기는 부담, 뭐 학교용지 부담금, 개발 부담금, 뭐 이런 기금 부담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 법정 부담금인데 이게 한 15조 원 정도 됩니다. 이걸 지금 폐지하겠다고 공약을 해주셨는데 일단 진심이신지 혹시 착오에 의한 게 아닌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근데 이 준조세라는 의미를 조금 오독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까 방금 말씀하신 법정 부담금, 그것은 법에 근거한 것인데 그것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문제 삼는 것은 법에 근거하지 않는 정경유착의 수단으로 오가는 그런 검은 성격의 돈.
네. 네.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도 사실 알고 보면 부패한 정치 권력을 부정한 경제 권력들이 이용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다 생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대 최고의 과제, 우리 촛불 민심이 원하는 바는 부패한 정치 세력 책임을 묻고 정경유착을 끊고 정경유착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재벌에 대한 기득권, 과도한 독점을 해체하는 것이다, 또 줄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시대 과제는 재벌의 독점과 횡포를 억제하고 다수 약자들을 그야말로 보호해서 함께 살아가게 하는 억강부약의 정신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보기에는 우리 문재인 후보님께서는 재벌 개혁을 말씀은 하시는데 실제로 자세히 내용을 들여다보면 재벌에게 이익을 주거나 재벌의 부당한 이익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게 하거나 또 재벌들과 인적 관계를 심하게 맺거나 이런 요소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단문으로 하나 여쭤보면,
법정 부담금도 문제가 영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니 후보님, 제가 질문하는 걸 좀 <laughs> 저도 좀 말씀드릴 기회를.
그래도
제가 그 점을 동의합니다.
요 말만 조금, 예, 왜냐하면 이것도 일종의 세금적인 성격인데 그렇다면 국회의 그 예산심의 뭐 이런 통제를 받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이 법정 부담금이 그런 통제를 벗어나는 수단으로 이렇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은 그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좀 되짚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날 후보님 발언하실 때 16조 4천억이라 콕 집으셨거든요. 그 다음에 전경련이 계속 요구하는 게 법정 부담금과 비자발적 후원금을 합친 준조세를 폐지해달라라고 하는 게 전경련의 민원사항입니다. 근데 그때 문 후보님께서는 비자발적 후원금 1조 3천억을 못 내게 하겠다고 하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분명히 준조세를 폐지하겠다고 하셨고 16조 4
이분 같은 경우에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출연한 돈, 또 뭐죠? 청년희망재단 이런 데 출연을 강요당한 돈, 또는 전국 곳곳에 이 창조혁신센터 만들면서 재벌들에게 하나씩 떠안겨서 부담시킨 그런 일들, 과거에 일해재단 이런 것처럼 말하자면 퇴임 후를 대비하는 그런 식의 자금을 요구하는 이런 일들을 못하게 막겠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까 준조세 이제 16조는 그런 정도로 금액이 많다는 것을 표시한 것이죠.
네. 네. 네, 후보님, 네. 네. 아, 네. 아닙니다. 지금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네.
그래서 뜻은 그렇게 분명히 하십시다. 어쨌든 법에 근거한 것을 말한 것이 아니고 법상 근거가 없는 것을 권력의 힘으로 이렇게 강요해서 받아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하고요.
네. 네. 역시 뭐 저도 우리 문재인 후보님께 좀 몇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어려운 제일 큰 이유는 소위 경제 기득권자들, 재벌들의 불공정과 비합법적인 이런 경쟁 구조로 이 다수 서민들, 국민들의 노력의 결과를 좀 약탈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를 단가 후려치기라든지 또는 뭐 기술 개발자들의 기술을 탈취한다든지 하는 이런 비상식적이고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부를 키우고 또 그거를 정치 권력과 야합을 통해서 또 보장받고 또 그러고 있는 것이 이 나라 경제의 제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